요 지금 지난달, 이번 달 8월달 들어서 8월달 7월 말부터 업장소멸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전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 업장소멸의 두가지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에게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업장소멸, 업장소멸 자꾸 하냐면요. 사실 깨달은 거 있잖아요. 깨달음. 깨달음도 업장소멸이 가능해야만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즉 깨달음은 업장의 완벽한 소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업장 소멸하고 해탈 열반에 드는 것은 깨달음이잖아요. 이 깨달음이라는 것 자체가 실은 업장 소멸의 완벽한 소멸, 완벽한 업장 소멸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업장 소멸이 곧 깨달음의 길이다 라고 볼 수도 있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업장 소멸, 즉 악업장을 소멸해야 행복해지는 원인이 되니까 이 업장 소멸이 사실은 매우 현실적이고 또 나아가 지향적인 방향이 업장 소멸이기도 하죠. 그래서 업장 소멸에 대한 것을 좀 많이 연구하고 많이 아는 것이 또 중요하고, 또 많이 알고 연구한 만큼 실천해 간다면 실제 내 삶을 현실에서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원인이 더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실천한 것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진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모든 불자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한 실천으로 행복해진다. 그래서 불자가 되면 당연히 조금씩 조금씩 행복해지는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꾸 이쪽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하고 또 제안도 해드리고 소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업장 소멸을 하고자 하는 본인의 노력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업의 작용은 본인이 만드는 거거든요. 업장이라는 것은 본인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내 업장을 변화하고자 하는 노력이 없으면 그 업이 작용하는 대로 내 삶도 그렇게 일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업장, 악업장을 소멸하고자 하는 본인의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만약에 노력을 하지 않으면 업장의 상쇄나 소멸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업의 작용 그대로 일어나는 거죠. 즉 업의 작용은 인과응보적 현상 그대로 그냥 일어난다. 이미 지어놓은 악업의 과보 현상이 조건의 흐름을 따라서 그대로 일어나 버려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 지어놓은 악업에 대해서 소멸을 시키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 돼요. 노력이 없으면 악업의 과보는 그대로 일어난다. 그래서 업장 소멸을 하고자 하는 본인의 실천적 노력이 있다면 업장의 상쇄나 소멸은 가능한 것이 업의 인과연기 법칙이다. 실천적 노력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이제 십선업과 팔정도예요. 그러니까 업장 소멸을 하고자 하는 본인의 실천적 노력, 십선업과 팔정도의 노력이 있다면 업장의 상쇄나 소멸은 가능한 것이 업의 인과연기 법칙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업의 본질을 통찰한 지혜와 실천을 통한 업장 소멸. 업의 본질을 온전히 통찰을 한다면, 온전히 통찰한다. 업의 본질을 온전히 통찰한다면 이미 지은 업을 바꿀 수 있으며, 이미 지은 업을 바꿀 수 있으며 업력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참된 진리를 말하는 것이다. 업은 반드시 1대1로의 과보를 일으킨다는 법칙만을 본다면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법칙을 완전히 어긋나게 알고 있는 것이 될 것이다. 인과가 만약 반드시 정해진 것이라면 우리는 결코 과거에 지어놓은 악업을 벗어날 수 없으며, 또한 선업이라고 해도 업으로 작용이 정해져 있어서 결국 성불할 수 있는 업을 짓는 쪽으로 갈 수가 없게 되어 중생들은 결코 성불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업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업은 피할 수 없다라는 그 말이요. 업은 결코 피할 수 없다. 과거에 지어놓은 악업, 전생의 악업이든 금생의 과거에 지어놓은 악업이든 내가 지은 업은 결코 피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제 말을 종종 여러분들 들으실 거예요. 근데 이 말은 내가 업을 피하려고 반대되는 악업에 반대되는 선업을 지어서 그 업을 상쇄시키거나 소멸시키려는 노력을 아예 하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생이나 또는 과거에 악업을 지었어요. 근데 그 악업을 피할 수가 없다. 피할 수 없이 현상이 일어난다. 그 말은 내가 지어놓은 과거의 악업을 상쇄시키기 위한 노력이나 실천, 또 그 악업을 소멸시키기 위한 실천이 없을 때, 실천을 하지 않았을 때 그 과보는 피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내가 과거의 악업을 상쇄시키거나 소멸시키기 위한 실천적 노력을 했을 때는 피할 수 있습니다. 상쇄시킬 수 있고 피할 수도 있고 또 소멸시켜서 그 악업의 과보가 일어나지 않게도 할 수 있는 게 업의 특징이에요. 그게 업의 본질입니다. 그런 이제 내용을 설명하기 위한 서두죠, 이 내용이. 그래서 만약 업력의 인과가 결정되어 바꾸어 소멸시킬 수 없으면 일체 중생이 알 수 없는 시작 이래로 지은 무량한 업으로 인하여 그 업의 과보가 상속되어 생사가 쉬지 않아서 업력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렇죠. 업이 정해져 버린 거라면 그 업력의 속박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어서 깨달을 수도 없고 해탈할 수도 없지요. 또 업을 새롭게 조작할 수도 없죠. 왜 그러냐면 과거의 업력의 속박의 흐름만 타게 될 뿐이니까. 그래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돼버리죠. 그러나 업보는 어찌하여 지혜에 의지하여 소멸시킬 수 있는가? 바로 지혜로서 인과의 법칙을 파악을 해야 돼요. 파악. 그래서 인과연기 법칙을 파악을 해서 인과연기 법칙의 이 율, 어떤 흐름, 법칙을 이용하여서 과보의 발생을 막을 조건을 창조하는 실천을 하면 업보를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인과응보 연기 법칙, 법칙이죠. 법칙을 이용하여, 법칙을 이용해서 과보의 발생을 막을 조건을 창조하는 실천을 하면 업보를 바꿀 수 있다. 업보를 바꿀 수 있다가 업의 인과연기 법칙의 특징입니다. 업의 특징이에요, 그게. 업을 바꿀 수 있는 게 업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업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고 방치해 두면, 방치하면 그 업이 과거의 업의 과보를 반드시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걸 방치하지 않고 내가 조작하려고 하면, 내가 바꾸는 것을 실천을 하면, 바꾸는 조건을 창조하는 실천을 하면 바꿔지는 게 업의 특징이에요. 네, 그래서 업의 네 가지 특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 카르마라고 합니다. 카르마. 요즘 유행어로는 카르마. 카르마. 이제 업이라는 용어는 한문 용어예요. 한문 용어로는 업. 이제 인도 뭐 용어로는 카르마, 또 영어식으로도 카르마라고 하죠. 그럼 한글 우리나라 말로는 무엇일까? 내가 과거에 지어놓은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의 모음, 에너지, 뭐 그렇게 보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인과의 법칙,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죠. 업, 카르마는 단순히 행위에 따른 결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와 결과 사이에 인과적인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즉, 행위는 좋은 결과를, 나쁜 행위는, 좋은 행위는 좋은 결과를, 나쁜 행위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법칙에 따라 작용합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업의 법칙, 인과 법칙이죠. 가장 기본적인 것, 즉 좋은 행위는 좋은 결과, 나쁜 행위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법칙. 이게 인과 법칙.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의도. 카르마의 행위의 결과뿐만 아니라 행위를 할 때의 의도, 즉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의도 없이 행해진 행동은 카르마를 만들지 않으며 의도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에 따라 카르마의 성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축적되는 특징이 있죠. 세 번째, 축적. 업 카르마는 현재의 삶뿐만 아니라 과거의 행위들이 누적되어 현재와 미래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 지은 카르마는 현재의 경험을 만들고 현재의 행동은 미래의 카르마를 축적하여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축적의 특징이 있죠. 그 다음에 이 업 카르마의 특징 중에 네 번째, 변화의 특징이 있습니다. 변화의. 사실 이 업의 특징 중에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 변화의 특징이에요. 변화의 특징. 카르마, 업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변화 가능합니다. 과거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생긴 부정적인 카르마는 현재의 선한 행동을 통해 점차 줄여나가거나 상쇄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전생에 살생의 업보로 인하여 금생의 운명 가운데 교통사고로 요절할 사람이 만약 특별히 운전에 주의하고 불법에 따라 보리심을 발하고 생명을 보호하는 데 노력하고 방생을 많이 하면 곧 수명을 연장할 수 있으며 내지 장수할 수 있다는 원리가 업의 본질을 알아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조작하여 창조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죽을 요절할 사람이었는데 보리심을 발해서 생명을 보호하고 뭐 방생을 많이 해서 수명이 연장됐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몰라요. 실제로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뭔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죠. 왜? 죽을 운명이 죽지 않고 살 운명이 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단명할 운명이 있었는데 그것이 단명할 운명이 사라지고 장수할 운명이 됐다든가 지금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 경우도 엄청 많이 있을 거다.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있답니다. 이 부분을 좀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업의 네 가지 특징. 첫째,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 있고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은 좋은 행위는 좋은 결과, 나쁜 행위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법칙이죠. 이게 업 카르마의 네 가지 특징 중에 첫째, 원인과 결과의 법칙, 두 번째 의도의 법칙이 있고요. 세 번째 축적되는 법칙이 있고, 네 번째 변화하는 법칙이 있다. 그래서 업의 무자성의 지혜와 실천을 통한 업장소멸. 업은 자성이 없어요. 고유의 법칙이 없습니다. 고유의 법칙은 뭐냐면 업은 변화의 법칙이에요. 업의 자성의 법칙이라고 굳이 이 얘기를 한다면 무자성의 법칙이 <laughs> 자성의 법칙이에요. 자성, 그러니까 항상 변화해요. 일정하게 지속되는 경우가 없어요. 항상 변화한다 이거죠. 그래서 업의 무자성의 법칙이라고 해요. 이 업의 무자성의 법칙을 잘 활용하는 지혜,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실천, 통한 업장 소멸을 하자. 그래서 다음은 불법의 지혜에 의지하여 업과 인과 연기가 자성이 없고 본성이 공함을 관찰하면 공한 까닭으로 바꿀 수 있다. 마치 흰 종이 이에는 마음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과 같다. 그리고 업은 자성이 없어서 공하다고 할 수 있어요. 공하다, 그런 뜻인데 여기서 잘못 활용을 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업은 무자성의 법칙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항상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이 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공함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업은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지어졌고, 마음이라는 것은 세간에서 가장 영묘하고 불가사의하며 역량이 가장 강한 것으로서 업력이 비록 크더라도 심력의 불가사의함에는 미치지 못한다. 마음은 무형무상으로 일체를 창조할 수 있는 기묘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불가사의한 공함의 에너지와 지혜를 함장하고 있다. 이래서 중생이 진실한 참회와 경건한 신심에 청정한 실천의 업을 의지하여 불보살님께 예배 공양, 송경염불, 십선옥과 팔정도의 실천 수행을 통하여 업력을 바꾸어 가며 불보살님들의 가피가 강력하게 작용하는 인연이 되면 중한 악업의 과보를 바꿀 수 있거나 소멸을 시킬 수도 있다 라고 여러분에게 이 불교 경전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좀 발췌해 가지고 업장소멸의 두 가지 방향 제시를 해드려 봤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